안녕하세요. <laughs> 오늘은 7월에 잘 썼던 아이템들을 공유를 하려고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 저번에 조명 이슈로 얼굴이 잘 안 보이는 것 같아서 오늘 좀 밝게 집안에 불을 싹 켜버렸어요. <laughs> 7월은 제가 산 것보다 받은 게 많았던 달이었어요. 정말 감사하게도. 왜냐면 7월에 제 생일이 있었기 때문인데요. 친구랑 주변 지인들에게 선물을 굉장히 많이 받았던 한 달이었어요. 그래서 너무 행복했고 <laughs> 감사합니다. 잘 산 템보다는 잘 쓴 템에 가까웠던 한 달이었기 때문에 정말 써보고 정말 좋았던 아이템들을 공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7월이 진짜 진짜 더웠잖아요. 진짜 너무너무 너무 더워요. 지금도 너무 덥지만. 그래서 제가 작년에 비해서 나시를 과감하게 입었던 것 같아요. 항상 나시 위에다가 셔츠를 걸치거나 가디건을 걸치거나 무조건 뭐를 걸치고 나갔었는데 올 한 해는 진짜 너무너무 너무 더웠어가지고 그냥 나시만 입고 제가 나갔습니다. 제 자신이 믿겨지지가 않아요. <laughs> 나시를 입으면 몸에 한두 개 나는 트러블도 엄청 신경 쓰이잖아요, 진짜로. 제가 이미 한 통 비우고 한 통 더 선물 받았던 바디 미스트를 소개해드릴게요. 오프온 킵캄 앤드 쿨링 바디 미스트 요건데요. 요거를 진짜 여름 내내 진짜 잘 썼어요. 트러블이 조금 많이 잠잠해졌기도 했고 덕분에 나시를 열심히 잘 입을 수 있었던 이유이기도 해요. 오프온 덕분에. 무향이라서 너무 좋아요. 왜냐면 저는 향수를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몸에 바르는 바디로션이 정말 제가 좋아하는 향이 아니라면은 그냥 무향에 가까운 바디로션을 바르고 좋아하는 향을 뿌리는 걸 선호를 하는데 얘가 무향이라서 너무 좋아요. 뭔가 건조할 때 수시로 뿌려주기도 정말 좋을 것 같아서 이게 꼭 여름 아니더라도 가을에도 사용하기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진짜 추천드립니다. 바디로션도 같이 추천드려요. 살짝 향이 들어가 있는데 뭔가 수분향에 가까운 그런 향이 나는데 부담스럽지 않고 되게 너무 산뜻해요. 진짜 부드럽게 발리고 꾸덕꾸덕하지 않아요. 여름에 꾸덕꾸덕하면은 잘 안 바르게 되잖아요. 9월 올영 세일 때 하나씩 쟁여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 향수를 온전히 느끼고 싶은 날에는 바디 미스트를 뿌렸고 아닌 날에는 그냥 저녁에 잘 때는 바디로션을 바르고 산뜻하게 잤습니다. 두 번째는 제 돈 재산인데요. 바로 이 귀여운 수건이에요. 진짜 귀엽죠? 이 땡땡이가 너무 귀여운 거예요. 보통 도트 패턴들이 그냥 검은 색깔 도트나 하얀 색깔 도트가 제일 흔하잖아요. 근데 이 자주색과 민트색 조합이 너무 귀여운 거예요. 진짜 제 마음에 수건도 선물을 받고 너무 귀여워서 따로 다른 패턴의 수건을 4개를 구입을 했고 2개는 뜯어서 사용하고 있고 나머지 2개는 본가에 가서 엄마 선물해주려고 이렇게 챙겨놨어요. 머리를 감싸고 있으면 보통 수건이 다 젖어가지고 축축한데 얘는 축축하지 않고 엄청 뽀송뽀송 하더라고요. 무늬도 귀엽고 다른 무늬도 진짜 귀여워요. 그래서 핀카에 빠져가지고 또 제돈제산한 핀카 아이템이 있는데 짜잔! 요 베개 커버예요. 진짜 귀엽죠? 진짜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너무 귀여워. 제가 별 모양을 진짜 좋아하는데 별 패턴이 너무 귀여워서 요거 비치 타월도 같이 있더라고요. 비치 타월도 구입할 예정입니다. 이 잠옷 바지도 핀카 거예요. 핀카 거. 주름이 좀 잘 가서 조금 아쉽지만 엄청 가볍고 엄청 시원해요. 핀카라는 브랜드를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 제품은 당근으로 구입을 했고 제품명을 여기 띄워드릴게요. 지금 잘 기억이 안 나네 갑자기. 핑크색 컬러가 너무너무 귀여워가지고 요새 뭔가 협업한 브랜드의 피드 사진을 찍거나 할 때 거의 이걸로 찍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쭤보시는 분들이 가끔 계시더라고요. 이 카메라를 사용했습니다. 그 다음 문구류인데요. 문구류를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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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해요. 서촌에 놀러 간 김에 아날로그 키퍼에 놀러 갔다가 과소비를 하고 왔어요. 일단 제가 극 J예요. 완전 계획형. 그래서 플래너 없이 못 사는 몸이란 말이에요. 평소에 좀 깜빡깜빡하는 성격이라서 그런 거를 좀 고치려고 플래너에 더 집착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 샀던 거는 요 아날로그 키퍼의 먼슬리 북인데요. 일단 앞면에 이렇게 먼슬리를 사용할 수 있게 뒷면에는 뭔가 프리 작업 노트처럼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는데 너무 너무 사장님 너무 천재 같아요. 진짜로. 뭔가 협업 일정이나 이런 거 적을 때 진짜 유용할 것 같아요. 그리고 뒤에 프리 노트에는 좋아하는 시 구절을 적거나 봤던 전시 중에서 너무 좋았다든지 영감을 받았던 그런 것들을 좀 적어두면은 진짜 좋을 것 같아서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이 먼슬리 북이 진짜 좋은 게 제가 <laughs> J지만 살짝 작심삼일 다이어리를 쓰다가 뒷면 없고 얘는 근데 딱 7월, 8월 이런 게 적혀져 있지 않고 제가 요일이나 연도를 적을 수 있어서 그게 너무 좋아요. 3월에서 5월로 넘어가도 뭔가 부담이 좀 덜하고 더 자주 쓰게 되고 그러면서 습관화되는 거죠. 그쵸? 요 클립도 같이 샀는데요. 뭔가 꽂을 때 진짜 너무 귀엽더라고요, 요 클립이. 이렇게 진짜 귀엽게 클립으로 정리를 한 번에 빡 할 수 있는 느낌이라서 너무 좋고 요것도 샀어요, 메모지. 너무 귀엽지 않아요? 좋았던 구절을 적어놓고 클립으로 딱 꽂아놓으면 진짜 귀여울 것 같죠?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를 샀어요. 특히 고양이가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이 와인잔도 진짜 귀여운 것 같아요. 여기에 문장을 담고 내가 마시겠다. 그런 느낌으로. 그 다음에 뷰티 아이템으로 살짝 넘어가 보자면 제가 wishlist에 넣어놨던 블러셔를 선물을 받았는데요. 바로 이 네이밍 거예요. 소프티 크림 블러쉬 에버닝 컬러. 브라운 색깔이란 말이에요. 근데 얹으면은 또 이런 브라운 색깔이 아니에요. 엄청 부드럽게 발라요. 이런 색? 이런 색깔. 예쁜 뭔가 탄살구 느낌? 가을 웜 뮤트 분들께 굉장히 잘 어울리실 것 같은 컬러. 그 다음에 세럼인데요. 뭔가 항아리처럼 생긴 세럼인데 신기하죠? 에트셀 멜라토닉 앰플이에요. 앰플. 얘가 뭔가 밝아진 느낌이 확실히 느껴졌던 친구라서 저만 쓰고 싶었던 제품인데 이런 하얀 색깔이고 발림성이 일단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냥 엄청 부드럽게 발리고 산뜻하고 촉촉해서 좋아요. 근데 살짝 향이 조금 강해서 밤에 잘 때만 바르고 있어요. 향이 조금 강해요. 호불호가 있을 수가 있어가지고 헤라의 누드 글로스 누디스트를 굉장히 잘 쓰고 있고 정말 좋아합니다. 이거. 제가 뭔가 누디한 메이크업을 할 때 베이스는 무조건 이거예요. 무조건 이거. 일단 팁은 이렇게 생겼고 살짝 플럼핑 기능이 있어서 너무 좋아요. 플럼핑 기능이 너무 좋아. 이런 색깔. 딱 이 색깔이에요. 지금. 딱 지금이다. 요 시리즈를 기다리고 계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너무 기분이 좋았어요. 혼자만의 싸움이라고 <laughs> 생각했는데 감사합니다. 8월은 진짜 빨리 찾아올게요. 진짜. 무조건 8월 안으로 다시 돌아올게요. 알겠죠? 그럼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드려요. 안녕.